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단 하루
드릴까요?
어, 일단은 제가 홍보대사도 처음이고 그런데 이제 처음을 이제 십칠 회 피판 이제 홍보대사로서 이렇게 사전 축하 행사를 참여하게 됐는데요. 너무나 기분이 좋고요. 그리고 아까 퍼레이드 때 관객 여러분들하고 이제 직접적으로 한 마음이 돼서 개막식을 이제 시작했, 아니 개막보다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.
네. 네네, 퍼레이드를 함께 하셨죠?
네, 정말 뜻깊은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.
네.
너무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.
눈물을 닦아요. 잘 견뎌냈어요. 웃어 웃어봐요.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날이길, 그대의 빛나는 생일. 괜시리 울적한 날이기도 하죠. 별거 없는 하루.